정보 이용료 현금화는 엄청난 속도로 인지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사람들이 궁금해한 점도 많은데요. 그 중에서 제일 많이 하는 질문이 바로 요금 미납 상태인데도 이용이 가능한가요? 입니다. 이 질문 말고도 궁금하신 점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요. 오늘 한 번에 정리해 드릴 테니 많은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보 이용료 현금화는 일반적으로 통신사에서 서비스 이용자에게 제공하는 정보 이용료를 현금으로 변환해 주는 것을 말하는데요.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이다 보니 연체 이력이나 미납 이력이 있으면 정보 이용료 현금화를 진행하기가 어렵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아예 이용하지 못하는 걸까요? 그건 아닙니다. 요금 미납자의 경우에는 낮은 한도라도 이용할 수 있는 업체가 있는데요. 다만 이런 조건에서 빌려주는 곳은 대부분 신뢰할 수 없는 불법 업체들이 많기 때문에 합법적으로 이용이 가능한지 잘 살펴보고 이용하는 것이 좋으며 홈페이지에 사업자 및 대부업 번호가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 보세요. 제가 합법 업체 중 찾은 가장 높은 승인율을 보인 곳은 바로 일광페이입니다. 90% 승인율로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있다면 무조건 승인받을 수 있을 정도인데요. 통신요금 납부 이력이 완벽하다면 최대 한도인 200만원까지 대출이 가능하지만 요금 미납이 있는 경우에는 100만원까지 이용하실 수 있다는 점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 정보 이용료 현금으로는 금액이 부족하신 분들은 신용카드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으니 홈페이지에 한번 둘러보시고 상담 한번 받아보세요. 24시간 항시 상담원이 대기 중이니 영상에서 풀리지 못한 점이 있다면 모든 궁금증을 해결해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일광페이 공식 홈페이지 링크 아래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 확인해보세요. 감사합니다.